오늘은 경주 배동 삼릉에 와 있습니다. 배동 삼릉 세 개의 왕릉이 있는데요. 이곳은 신라 8대 아달라왕, 그리고 53대 신덕왕, 54대 경명왕의 능이 모여 있다고 해서 삼릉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모두 박씨왕들이고요. 아달라왕은 도로를 개통하는 등의 내치에 힘썼고 173년에 외나라와 사신을 교환했다고 합니다. 신덕왕과 경명왕 대의 신라는 경주 지역을 다스리는 데 그쳤고요. 국토의 대부분이 궁예와 견훤의 세력권에 들어가서 이미 신라의 국운이 기운 상태였다고 합니다. 중앙에 있는 신덕왕릉은요, 1963년에 도굴을 당했는데 굴식 돌방 무덤으로 확인되었고요. 벽면은 병풍처럼 색이 칠해져 있어요. 그리고 경명왕릉은 경명왕이 세상을 뜨자 황복사 북쪽에서 화장한 후에 다른 곳으로 산골하였다는 기록이 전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이곳 삼릉이에요. 왔는데요. 이 세 분의 왕이 잠들어 계시는 곳입니다. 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지요? 네. 파란 하늘과 그리고 저기 소나무의 솔방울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가 맨발하기 너무 좋은 곳이었어요. 경주 오시면은 꼭 여기 삼릉 솔밭 숲에 오셔서 맨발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겨울이라서 바닥에 소나무 갈기가 이렇게 해서 발이 오히려 지금 푹신하고요. 편안합니다. 그리고 나무들 가지 위로 이렇게 밟음을 해서 지압이 돼서 발바닥에 오장육부가 순환이 잘 될 것 같지요. 그리고 솔방울들이 아주 예쁘게 지금 있습니다. 제가 아까 올라오는 길에는 솔방울들을 모아서 예쁘게 맨발이라고 글자도 만들어서 사진도 찍고 했어요. 솔방울들이 참 좋아하겠죠? 여기에 있는 모든 소나무들에게 제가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한 그루 한 그루 다 이렇게 만져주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모든 소나무들에게 칭찬하고요. 또 사람들이 여기에 왔을 때는 우리 소나무들이 사람들에게 기운을 많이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 경주 삼릉에서 맨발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